안녕하세요. 뉴욕 맨하탄에 위치한 유학생 전문 컨설팅 회사 유니버설 유학원 정성엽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 캐나다에서 2년제 패션 전공으로 2년제 과정을 마친 이 한 학생이 전공을 완전히 바꾸고요. 뉴욕대학교의 Information Systems Management, 다시 말해서 IT 전공으로 편입을 하신 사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학생은 원래 캐나다 온타리오 주의 이 공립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패션 management를 전공을 했어요. 그리고 졸업하고 이 패션 분야로의 진로도 고려를 하긴 했지만 이 캐나다에서 실질적으로 이 취업하는 것이 이 패션 분야로 취업하는 것이 쉽지 않아서요. 결국은 한국으로 돌아가셔서 한국에서 이 패션과는 관계없는 어떤 디자인 일을 2년간 하고 계셨어요. 그리고 유니버설 유학원에 연락을 주셔서 이 학위를 4년제 학위를 마치고 결국은 미국에서 취업을 해서 미국에서 영주권을 따고 이민을 가고 싶다라고 하셔서 그 방향으로 우리가 상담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유니버설 유학원에는요, 2025년 1월 21일 날 컨설팅이 시작됐고요. 이 학생의 이전 전공이었던 이 패션 분야의 경험을 이 기술 기반 경영과 정보 시스템 분야로 자연스럽게 편입, 전공을 바꾸는 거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연결시키는 방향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우리가 아이디어를 짰고요. 전공 변경의 이유를 명확하게 설득할 수 있는 에세이가 가장 비중이 큰 작업이었습니다. 이 학생은 영어 점수가 없었어요. 그렇지만 캐나다 공립 칼리지 졸업 이력이 있었기 때문에 미국의 2년제 associate degree는 당연히 토플 점수, IELTS 점수가 면제가 되지만 혹시 캐나다에서 이 졸업한 이 학위가 미국의 2년제 커뮤니티 칼리지 학위하고 똑같이 취급될 수 있을지 우리가 확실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성적 평가를 맡겼어요. 결국은 성적 평가를 맡겨서 Associate of Applied Science in Fashion Management and Merchandising으로 표시된, 기재되어 있는 정식 서류를 받아서 뉴욕대학교에 그 서류를 제출해서 토플, IELTS 점수를 면제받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서류 준비를 집중적으로 마쳤고요. 그리고 3월 20일에, 2달 정도 지났죠. 3월 20일에 이 뉴욕대 SPS의 학부 편입 지원서를 최종적으로 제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놀라운 소식이 4일밖에 안 걸렸어요. 4일 뒤에 뉴욕대 SPS로부터 합격 통보를 받았습니다. 맨 처음에는 이 Status Portal 웹페이지가 있는데요. Status Portal 페이지에서 이 오리지널 트랜스크립을 제출해라. 그 오피셜 트랜스크립을 제출해라 라는 표시가 뜨는 거예요. 합격증이 나오기 전에. 근데 원래는 합격증이 나오고 나서 진행되는 것이 오피셜 트랜스크립 요청인데 순서가 바뀌어가지고 오피셜 트랜스크립 요청이 먼저 나왔는데 저희는 직감을 했죠. 아, 곧 합격증이 나오겠다 라고 생각했고 그 오피셜 트랜스크립 요청 하루 뒤에 합격증이 나오게 됐습니다. 이분의 케이스는 전공을 완전 바꿨어요. 그리고 영어 시험 없이 2달 만에 준비해서 제출한 지 4일 만에 합격 통보를 받은 굉장히 인상적인 케이스였죠. 이 학생의 케이스가 특별한 이유는요, 이 전공이 완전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말하자면 그 전공이 바뀐 데 대한 어떤 설명을 에세이에서 굉장히 집중적으로 우리가 설명을 해서 합격했다라는 부분에서 굉장히 이례적이었고 굉장히 중요한 사례 같습니다. 이 지원하신 Information Systems Management라는 전공은요, 뉴욕대 SPS에서 이 학부 전공 중에서 유일하게 졸업하고 나면은 합법적으로 취업을 할 수 있는 체류기간인 OPT라는 기간이 3년이 주어지는 STEM 전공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 STEM 전공으로 공부하는 게 이 학생은 쉽지 않았겠지만 무조건 졸업하고 이 취업을 미국 회사에서 취업하고 또 이민까지 생각한다면 그 첫 번째 길은 무조건 STEM OPT라는 것을 방향을 잡아드렸습니다.
만약에 지금 유학을 고민하고 계시거나 또는 현재 전공이나 성적이나 또는 제출해야 되는 지원서를 제출해야 되는 시간적인 여유 때문에 미국 유학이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요, 지금 바로 저에게 연락 주셔서 문의를 해주시면 학생 한 분 한 분의 상황을 들어보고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졸업 후에 취업이 가능한 효과적인 방법으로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